미드 그레이브즈입니다. 그레이브즈는 훌륭한 순간폭딜 능력과 높은 방어력을 통해 원딜만 보면 일단 쑤시고 보는 근접 에이디 암살자를 역으로 카운터 치는데 굉장히 탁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상대는 아크샨, 근접이 아니네요. 좆됐습니다만 그래도 에이피가 아니라는 것에 감사하며 라인전을 풀어나가 보도록 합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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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씨발년 존나 세네요. 저 reach 차이를 어떻게 극복하냐가 핵심일 것 같습니다. 스스로 들어오는 아크샨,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 씨발 스킬 잘못 썼어. 그래도 플을 뺐다면 오케이가 아닐까요? 샤코가 와서 설거지를 합니다. 이 평타. 아니 평타를 쳐야지. 평타 안 치면 저거 못 달피잖아. 왠지 저거 안 뒤질 것 같습니다. 예, 안 뒤졌습니다. 시작이 좋지 않군요. 어쨌든 발개 쪽에서 싸움이 난 듯하니 빠르게 합류하러 갑시다. 합류요. 허나 나는 다른 걸 노려. 바로 아크샨 암살 들어갑니다. 아 잠깐만, 왜 딜이 이거밖에 안 박힐까요? 뼈방패 반토막이 난 듯합니다. 아무튼 좆됐고요. 도망칩시다. 샤코가 알아서 잘 해줄 겁니다. 이 도망이라는 게 사실 비겁한 게 아니거든요. 와리가리에 좀 치다가 화약탄! 아! 그냥 샤코한테 맡기고 빠져있을걸. 괜히 제 플만 날라갔네요. 다시 라인전이 재개됩니다. 그리고 샤코의 갱킹. 근데 존나 맛없게 찌르는군요. 인내심이 눈곱만 치리도 보이지 않았던 개똥같은 갱킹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자르반에게 역갱당한 샤코. 어? 이건 기회야! 평타! 평타! 화약탄! 처마로 뒤져라! 갸버렸! 아크샨 마무리. 바로 자르반까지 잡아내봅시다. 평타! 궁! 궁극기! 아 씨발! 그 스마트키가 아니야! 전판에 칼바람에서 한 럼블 때문에 제 삼백 골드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크샨이 어디로 갔나 했더니 top으로 로밍을 갔었군요. 저도 빠르게 달려가 줍시다. 근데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저 없이도 알아서 잘해주는 아트록스 다시 미드로 돌아갑니다. 라인을 밀고 포탑 방패를 뜯어봅시다. 그런데 천박한 서폿년이 미드에 기어올라오다니 이건 살해도 합법입니다. 아 잠깐, 초시계는 좀... 아 아 아 아. 아니 이게 대체 뭔 일이노? 저놈들이 왜 미드에 벌써 올라왔나 봤더니 bottom 일 차 타워 자리에 있을 포탑이 보이지가 않네요. 호호, 아직 십일 분인데. 그렇다고 bottom 친구들에게 화나느냐? 그건 아닙니다. 이런 커다란 선물을 받았는데 어떻게 화를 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누군가의 텔레포트가 저의 진중한 식사 시간을 망치는군요. 가만둘 수 없습니다. 너 누구야? 정답은 아트록스한테 마구 따이고 너덜너덜 허벌이 된 사일러스입니다. 뒤져라 씨발 평타! 평타! 계속 무빙 쳐주면서 장전. 평타! 평타! 월식 발동해주고 평타! 활탄! 마무리 평타! 평타만 쳐도 저를 이기지 못하는 사일러스. 아트에게 얼마나 당한 건지 참. 어휴 안쓰러워라. 다시 포탑 밀기는 재개됩니다. 이번엔 아크샨의 등장. 일단 하던거 마저 하고 대화를 시작해봅시다. 가버렸! 아크샨은 어쩌다 저렇게 쇠약해져 버렸을까요? 어찌됐든 레드가 아주 달군요. 샤코에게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고 있습니다. 많이 먹었으니 밥값을 해야겠죠? 야소를 잘라봅시다. 지금! 연막탄! 평타! 평타! 화약탄! 아 잠시만. 아! 일 분째 끝나지 않은 미드타워를 둔 교전 속에서 다시 살아난 제가 재참가하러 방금 막 도착했습니다. 이번엔 자이라 반드시 죽여보겠습니다.
예, 실패했고요. 아, 잠깐만, 씨발. 아, 아, 아. 아니 이게 대체 뭐노? bottom에서 씨발 디아블로가 탄생했군요. 저걸 어떻게 막아야 할지 앞길이 막막합니다. 일단 파티 짰습니다. 아트록스랑 이인팟, 야소 트라이. 자, 가봅시다. 저 힐을 거들떠도 보지 않는 야소, 너희 같은 개족밥들은 나를 막을 수 없다, 뭐 그런 건가요? 타워가 깨지니 봉인이 풀렸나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오, 오 이건 위험해. 다행히도 저는 안 맞았습니다. 근데 뒤져간 아트록스? 빵! 오우야! 까딱하면 두 명 다 죽을 뻔했습니다만 어, 일단 뒤에 잡초 한 마리 마저 처리하고 얘기합시다. 아니 피했는데 이게 왜 속박? 그래도 뭔가 질 것 같은 기분은 안 드는군요. 마침 딱 돌아온 궁극기 그리고 평타! 아니 이게 뭐야, 사일러스 한 트럭을 쑤셔박아도 야소보단 잡기 쉬울 것 같습니다. 한 웨이브라도 더 골드를 쓸어담다 보니 어느새 일 차 타워, 그리고 다시 등장한 야소. 이번엔 솔플 해보겠습니다. 평타! 평타! 연막으로 교란시켜서 회오리 피해주고 활타! 아 잠깐, 장막 진짜 씨발. 아직 무리인 듯하군요. 레드는 원딜의 기본 소양입니다. 제 건 아니지만 우리 팀 원딜의 직스인 관계로 정말 먹기, 먹기 싫지만 눈물을, 눈, 눈물을 먹고 먹으러 갑니다. 아, 뭐야 씨발 이건. 예, 어차피 제 뱃속으로 들어올 거였네요. 방금 야스오를 암살에 성공하자 확신을 얻었습니다. 선방치면 이깁니다. 야스오가 장막을 띨띨이처럼 써도 이깁니다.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이 차 털을 빌어줍시다. 근데 등장하는 야스오 도망쳐라! 근데 이건 뭐야? 깝치지마! 여자라고 봐줄 줄 알아! 예, 뭐 이득 봤습니다. 다시 top split 도중 상대팀 블루쪽 정글에서 교전이 일어난 것을 확인했습니다. 빠르게 달려가 보도록 합시다. 오호, 이럴 때 요우무가 정말 참 좋네요. 도착했습니다. 일단 연막 깔아주고 평타 빡! 다음은 사일러스. 그 대신 자르반. 그런데 자르반이 좀 비싸게 구는군요. 양칼진력! 지가 먼저 들이대놓고 가버렸! 아 잠깐만, 좆됐습니다. 그거 누구 도와줄 사람 없나요? 어! 어허! 미쳐버린 야스오의 학살은 저 하나로 끝날 기색을 보이지 않습니다. 피맛을 알아버린 개새끼에 시작되어버린 인간 사냥. 과연 우리 팀은 야스오의 추격을 피해 국경을 넘어 생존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런 도주에 실패한 듯합니다. 고비를 잘 넘겨낼 수 있을지. 어, 그럴리가. 그저 양분이 되어버렸습니다. 언제나 즐거운 bottom 아니면 top split. 그런데 그건 나보다 센 애가 없을 때의 얘기고 야소 앞에서 난 애기일 뿐이고. 아 미안하오, 미안하오, 살려주시오. 으악! 뒤늦게 제드가 와보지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직스도 와보지만 역시 달라지는 건 없는 듯합니다. 죽었나요? 어, 안 죽었네요. 그럼 됐죠. 객기와 허세로 가득 차오른 야스오가 우리 팀 bottom은 거들떠도 보지 않고 타워만 밀어댑니다. 아주 괘씸하기 그지없지만 혼내줄 힘이 없다는 것이 아쉽군요.
파괴되었습니다.
어, 어, 그렇지! 잡아냈습니다. 야스오 이 퇴물새끼. 이젠 내가 이기지 않을까요? 바로 스플릿 캐시 들어갑니다. 미끼를 덥석 물어버린 야스오의 등장. 장막만 어떻게 하면 제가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갑시다. 평타! 연막 깔고 평타! 야스오의 장막을 빼는데 성공하였습니다. 일단 회오리 빠질 때까지 계속 멈추지 않는 무빙. 왜 쓴지 모른 전멸관계 궁극기! 평타! 돌진 평타! 그리고 평타! 아하! 이 개새끼 존나 센 거봐. 죽도 갔네? 죽도로 갔습니다. 이 새끼가 죽도로 가서 탱가 삼십 받고 뒤지지를 않아. 예, 아무튼 제가 부활하고 마당을 나와보니 저희 집이 풍비박살나 있습니다. 이거 빨리 수습하지 않으면 넥서스도 박살나겠죠. 일단 미드로 갑시다. 어? 기회다. 가버렸! 일단 자르반 잘라주고 회오리도 피해주고 이제 수적으로 우리가 우위인 상황입니다. 상대팀이 꽁무니를 빼기 시작합니다. 상대팀도 알고 있는 거죠, 자신들이 열세라는 것을. 근데 내 반피 어디 갔노? 집 갈 시간 없습니다. 바로 죽여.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몰아쳐서 한 번에 잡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월식이 뜬 그레이브즈는 집을 갈 필요가 없습니다. 정글에 널린 게 포션이기 때문이지요. 예, 풀피됐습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평타! 빵! 다음은 자이라. 살짝 뺐다가 바로 지금 빵! 빵! 야, 이년아 어딜 도망가! 가버렸! 자, 이제 야스오 하나만 남았군요. 복수할 시간이 도래했습니다. 바로 달려가서 연막 깔아서 시야 차단해주고 열심히 딜 넣어줍시다. 어, 근데 왜 이렇게 딜이 안 박히는 느낌일까요? 아무튼 평타! 드디어 쓰러졌군요. 끈질긴 새끼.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부활했을 때 존나 빡딜! 씨발년 뒤져라 마무리 평타! 야스 없으면 다 조물애기 날팔이죠. 이젠 끝났습니다. 가버렸! 한타 승리한 기념으로 다시 한번 bottom side를 도려하는 순간 드래곤 쪽 둥지 강가에서 교전이 일어났습니다. 요무 키고 빠르게 달려가 줍시다. 아주 빠르게. 아니 이거 뭐야. 일단 먹어주고. 음, 야미 스멜. 아트록스가 아크샹 먹기 편하라고 꼭꼭 씹어주는군요. 아이 참 성의를 무시할 순 없죠. 아이, 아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 아닌데. 자, 그리고 다음 먹이는 오, 아! 저거 저거! 아, 나 저거 비켜 이 개새끼야! 저거 내꺼 빵! 제 킬이 아니네요? 아쉽습니다만 괜찮습니다. 야스오를 먹었으니까요. 자, 게임이 끝난 듯 하군요. 넥서스까지 빠르게 밀러 가봅시다. 오? 코년 참 맛있겠다. 오이 아가씨! 오이 아가씨! 놀자! 하면 되죠? 아이, 내 아이를 낳아줘! 아이 씨발년 비싸게 그냥. 아이 왜 이렇게 튕겨! 아, 아! 예, 이렇게 자이라 한번 먹어보지 못하고 게임은 끝이 납니다.